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열왕기상 이 장 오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이 장 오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내게 행한 일, 곧 이스라엘 군대의 두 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예델의 아들 아마사에게 행한 일을 네가 알거니와 그가 그들을 죽여 태평시대에 전쟁의 피를 흘리고 전쟁의 피를 자기의 허리에 띈 띠와 발에 신은 신에 묻혔으니 네 지혜대로 행하여 그의 백발이 평안히 스올에 내려가지 못하게 하라. 마땅히 길르앗 바르실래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그들이 네 상에서 먹는 자 중에 참여하게 하라. 내가 내 형 압살롬의 낯을 피하여 도망할 때에 그들이 내게 나왔느니라. 바후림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너와 함께 있나니 그는 내가 마하나임으로 갈 때에 압도한 말로 나를 저주하였느니라. 그러나 그가 요단에 내려가서 나를 영접함으로 내가 야훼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가 칼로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그를 무지한 자로 여기지 말지어다. 너는 지혜 있는 사람이므로 그에게 행할 일을 알지니 그의 백발이 피 가운데 스올에 내려가게 하라. 아멘.
임마누엘 찬양대 은혜로운 찬양에 감사를 드립니다. 다 같이 말씀의 제목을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윗의 유언, 다윗의 유언. 저는 세상에서 가장 지저분하고 못난 사람이 뒤끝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집 사람이 저한테 가끔 뒤끝 장렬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 지나간 일을 곱씹고 있다가 소심하게 복수하는 제 모습을 보고 제 아내가 저한테 하는 말입니다. 뒤끝 있네. 제 아내와 제가 연애할 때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저희 둘 사이를 조금 힘들게 했던 후배가 있었는데 그 아이를 생각하면 아직도 제가 좋은 말을 하지 못합니다. 티비에서 후배와 좀 비슷한, 어, 코미디언이 나오기라도 하면은 제가 그 후배 생각이 나서 아내에게 만약 당신이 그때 저 아이에게 넘어갔다면 지금 좀 어떻게 살고 있을까? 마치 지금보다 조금 더 고생하면서 살고 있을, 있을 것이라고 가정하고 이렇게 뒤끝 있는 말을 합니다. 그때 제 아내가 저한테 하는 말이 목사님도 뒤끝 장난 아니네 이럽니다.
그런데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고 했던가요? 한 칠, 팔 년 전에 제가 선교사로 있을 때 선교대회 때 한국에 나왔다가 옷을 사기 위해서 동대문에 아내와 함께 나갔는데 한 쇼핑몰 안에서 그 후배를 만났어요. 그때 저는 선배이기 때문에 제가 그 후배에게 용돈도 주고 모든 것을 다 잊어버린 것이냐 그렇게 대인배처럼 그렇게 행동했습니다. 아마 제 아내한테 제가 좀 잘나 보이려고 그렇게 행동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가끔 그 아이가 생각나면은 그때 당신이 그 아이에게 넘어갔으면 당신은 지금 좀 어떻게 살고 있을까? 그렇게 또 뒤끝 있는 질문을 합니다. 저는 참 못난 목사입니다. 집사람이 잘못한 일도 아닌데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끝까지 제 마음을 아프게 한 그 후배를 용서하지 못하고 죽을 때 유언으로 제 자식들에게 아들들아, 아빠와 엄마가 연애, 연애할 때 우리 둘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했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의도적으로 결혼을 방해하려고 한 것이니까 절대 용서하지 말아라 라고 했다면 여러분 이해가 가시겠습니까? 저같이 못난 목사는 그렇게 유언할 수 있다고 할지라도 성군, 이스라엘의 성군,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인 다윗은 절대 그러면 안 되는 것 아닙니까? 어떻게 죽을 때 자신이 그렇게 충성했던 요압을 처단하라고 말하고 당시 큰 아량으로 용서했던 시므이를 죽이라고 합니까? 요압은 군대 장관으로 다윗의 왕권 통치 기간에 변함없이 다윗에게 충성했던 그 충신이었습니다. 그는 다윗에게 재앙을 가져다 준 인구조사에 반대할 만큼 때때로 영적인 통찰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역대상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다윗이 요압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브엘세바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을 계수하고 돌아와 내게 보고하여 그 수요를 알게 하라 하니 요압이 아뢰되 야훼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백 배나 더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이 백성이 다 내 주의 종이 아니니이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 일을 명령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요압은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한 인구조사 다윗이 하지 말, 못하도록 막았던 사람, 영적으로도 굉장히 깨어있던 사람이었습니다. 단지 다윗의 아들 압살롬을 죽인 것 때문에요? 유언으로 솔로몬에게 복수하도록 뒤끝 장렬하도록 만든 겁니까?
머리가 길어서 머리 날리다가 나뭇가지에 걸려서 걸려있어 그래서 막 죽어가는 그 압살롬을 요압이 가서 보고 창으로 찔러 죽인 것 아닙니까? 당연히 압살롬을 죽이지 못해요, 다윗은. 그래서 압살롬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니까 호로 자식 아닙니까, 여러분? 부모님을 배신하고 부모님을 죽이려고 하는 자식을 다윗은 용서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압살롬은 그 압살, 어, 요압은 그 압살롬을 처단했단 말입니다. 다윗이 못 죽이기 때문에. 그리고 시므이는 압살롬의 반, 반란 때에 다윗이 예루살렘, 예루살렘 성을 피해서 마하나임으로 도망갈 때에 돌과 흙을 막 집어던지면서 다윗을 저주한 사람입니다. 그때 다윗의 용사 아비새는 왕을 저주하는 자는 살려둘 수 없다라고 하면서 단칼에 그 목을 베어버리겠다고 했어요. 그때 다윗은 그를 용서해 주라고 합니다. 아량도 크게. 사무엘하 육십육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왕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가 저주하는 것은 야훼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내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 하고, 또 다윗이 아비새와 함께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랴. 야훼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내가 잘못해서 그런 거야. 내 아들도 나를 죽이려고 하는데 하물며 베냐민 사람이겠느냐? 저가 저주하도록 하나님이 하시게 한 거니까 그냥 저주하게 내버려 둬라. 그리고 압살롬의 반역이 실패로 돌아간 이후에 예루살렘으로 다시 환궁할 때에 급하게 이 베냐민 사람 시므이가요, 다시 이제 아이고 다윗이 돌아오는구나, 내가 잘못했으니까 갈 때 저주했으니까 오자마자 날 죽이겠구나, 그래서 버선발로 달려나와서 다윗에게 용서를 구합니다. 그때 다윗은요, 시므이를 죽이지 않겠다고 맹세까지 했어요. 사무엘하 십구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왕이 시므이에게 이르되 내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에게 맹세하니라. 그런데 어떻게 왕이 한 입으로 두 말을 할 수 있습니까? 맹세까지 해놓고 죽을 때에 맹세를 뒤엎어버리는 겁니까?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이 다윗이 죽을 때 솔로몬에게 유언하는 장면 아닙니까? 근데 지금 다 뒤집어버리고 있어요. 잘못한 것을, 잘못 맹세한 것이라도 지키지 않으면 그에게 하나님께서는 대가를 지불하게 하셨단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맹세하면 지켜야 되는 거예요. 잘못한 맹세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켰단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해 들어갈 때에 기브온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 살면서 하나님이 무섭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칠족들을 다 멸하는 사건들을 보면서 자기네들도 멸족될 것을 알고 멀리 가나안 땅에 살지 않는 멀리 사는 사람들처럼 한두 달 걸어가지고 그래서 식량 부대가 터지고 가지고 온 식량에 곰팡이가 핀 것처럼, 그래서 멀리에서 온 사람들처럼 속여서 우리는 멀리 있는 사람들인데 당신들과 화친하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화친하기를 원합니다 했을 때 여호수아는요, 알아보지도 않고 그들과 화친했어요. 그들이 속였는데도 화친했습니다. 여호수아서 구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군하여 셋째 날에 그들의 여러 성읍들에 이르렀으니 그들의 성읍들은 기브온과 그비라와 브에롯과 기럇 여아림이라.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속여서 맹세했는데도 지켰단 말입니다. 결국 여호수아는 속임수에 빠져서 맹세했을지라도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기브온 사람들을 살려두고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살도록 배려했어요. 그러나 사울이 왕이 된 이후에 사울은 기브온 사람들을 죽임으로 맹세를 어겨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그 대가로 다윗의 시대에 삼 년 동안 기근이 있게 하셨어요. 기브온 사람들을 죽였기 때문에. 사무엘하 이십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삼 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야훼 앞에 간구하며 야훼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시니라. 기브온 사람은 이스라엘 족속이 아니요 그들은 아모리 사람 중에서 남은 자라. 이스라엘 족속들이 전에 그들에게 맹세하였거늘 사울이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위하여 열심히 있으므로 그들을 죽이고자 하였더라. 이에 왕이 기브온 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물으니라. 여러분, 사울이 기브온 사람을 죽일 때에 하나님은 화나셨어요. 그래서 그 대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삼 년간 기근을 보냅니다. 왜? 너희들 맹세한 거 왜 안 지키냐는 거예요. 다윗은 맹세를 어기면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라는 사실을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사울의 잘못을 통해서 자신이 뼈저리게 자신의 시대에 삼 년 동안 기근이 왔기 때문에 경험했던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쉽게 죽을 때가 되었다고, 자신이 이제 죽을 때가 되었으니까 별 상관이 없다고 아들에게, 솔로몬에게 시므이를 죽이라고 말할 수 있단 말입니까? 맹세했잖아요, 안 죽이겠다고. 정말 다윗은 여러분 뒤끝 있는 사람입니까?
그런데 오늘 다윗의 유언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원칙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신정국가, 왕정국가가 아니라 왕이 다스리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로 성장해 가기를 원하셨어요. 다른 이웃 나라들은 왕정국가, 전제국가였지만 그 체제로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왕권에 도전하는 그 어떤 권력은 권력이나 도, 어, 걸림돌이 되는 것들은 다 처단해버렸지만 신정국가는, 하나님의 나라는 공의로 세워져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공의로 세워져 나가야 돼요. 다윗은 절대 개인적인 감정 때문에 요압을 죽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네게 행한 일 곧 이스라엘 군대의 두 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예델의 아들 아마사에게 행한 일을 네가 알거니와 그가 그들을 죽여 태평시대에 전쟁의 피를 흘리고 전쟁의 피를 자기의 허리에 띈 띠와 발에 신은 신에 묻혔으니 네 지혜대로 행하여 그의 백발이 평안히 스올에 내려가지 못하게 하라. 여러분, 백발이 스올에 내려간다는 것은 자연적인 자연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늙어서 이제 무덤에 들어가는 것. 스올은 저 무덤을 얘기합니다. 근데 그렇게 요압을 그냥 편안하게 늙어서 죽게 놔두지 말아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요압이 사형당해야 될 이유가 뭐냐? 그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렸다라는 거예요. 다윗에게 잘못한 게 아니라 사람들을 무죄하게 죽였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요압은 자신의 동생 아사헬의 복수를 위해서 다윗의 명을 어기고 아브넬을 칼로 찔러 죽였어요. 또한 압살롬의 모반을 통해서 그것을 진압한 자신을 대신해서 군대 장관이 된 아마샤를 미워해서 아마샤를 다시 죽이고 자기가 군대 장관이 되는 그런 군사 쿠데타를 일으켰던 사람입니다. 탐욕과 시기심 때문에 말입니다. 요압에 대해 공의의, 공의의 심판을 내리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가 올바로 서지 못할 것을 다윗은 알고 있었습니다. 사실 요압은요, 다윗의 조카입니다. 피부치예요. 함께 평생을 힘들게 어렵게 사울 시대에 쫓겨다니면서 전쟁을 함께한 그런 조카이면서 자기의 가장 가까운 친구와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최소 삼십 년 이상을 많은 전투를 함께 수행해 나갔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백발이 성성한 요압의 죄를 덮어두고 차라리 그냥 편안하게 그냥 하나님 나라에 같이 들어가기를 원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자기 때에는 그 요압에게 손을 대지 못한 그런 이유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악의 연결고리로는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나갈 수가 없음 또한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세워지지, 세워지기 위해서 인간의 감정에 따라 행동하지 않고 솔로몬에게 강하게 요압이 늙어서 자연스럽게 죽도록 하지 말아라 라고 당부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시므이에 대한 유언은 맹세를 어긴 것이 아닙니다. 다윗 왕조에게 있어서 가장 악한 감정을 가지고 있던 지파가 여러분 어떤 지파였을 것 같아요? 베냐민 지파입니다. 왜냐하면은 일대 왕, 이스라엘의 일대 왕이 사울인데 사울은 베냐민 지파 사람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사울을 버리셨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다윗을 왕으로 세웠는데 다윗은 유다 지파입니다. 근데 왕권을 빼앗긴 그 베냐민 지파는 자신의 기득권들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누구를 가장 미워할까요? 다윗, 유다 지파 사람들을 가장 미워합니다. 그 베냐민 지파의 최고의 수장이 누구냐? 바로 시므이예요. 그래서 다윗 왕이 몰락할 적에 가장 속 시원했던 사람이 시므이예요. 그래서 다윗 왕이 도망갈 때에 돌과 흙을 뿌리면서 저주했던 거예요. 그런데 다윗 왕이 다시 돌아올 때, 권력을 다시 가지고 돌아올 때에 그가 몇 명을 데리고 나온지 아십니까? 살기 위해서 천 명이라고 하는 베냐민 지파 사람들을 대동하고 나옵니다. 그건 뭐냐면요, 그만큼 실권이 있다는 얘기예요. 베냐민 지파의 수장이란 얘기예요. 천 명씩이나 대동해서 다윗 앞에 데리고 나올 수 있을 정도로 힘이 있었던 사람이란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때 가장 위험한 인물이 누구일까요? 시므이예요. 그래서 그가 처벌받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공의로 세워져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을 저주하는 사람은요, 죽게 돼 있어요. 맹세와 상관없이 죽게 돼 있단 말입니다. 근데 만약에 다윗이 시므이가 용서를 비는데 그때 죽였다면은요, 베냐민 지파 모든 사람들은요, 다윗 왕에 대해서 악한 감정을 더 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는 용서해 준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공의로 세워지고 또 사랑으로 세워져 가는 줄 믿습니다. 오늘 다윗 왕은 공의를 위해서 요압과 시므이를 처단하라고 하고요, 사랑을 베풀기 위해서 바르실래를 특별히 기-, 기억해서 은혜를 베풀라, 그의 아들들에게 은혜를 베풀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오늘 칠 절 말씀이에요. 마땅히 길르앗 바르실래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그들이 네 상에서 먹는 자 중에 참여하게 하라. 내가 내 형 압살롬의 낯을 피하여 도망할 때에 그들이 내게 왔느니라. 바르실래라고 하는 아주 연세가 지긋하게 드신 노인이 자기 집에 있는 모든 음식들을 다 해갖고 와서, 그래서 다윗 왕이 도망가고 있는 그 모든 사람들을 다 먹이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요, 바르실래를 잊지 못합니다. 그래서 황궁할 때에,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갈 때에 바르실래를 만나요. 만나서 나와 같이 함께 예루살렘으로 갑시다. 내가 예루살렘에 가면은 당신을 극진하게 대접하고 죽을 때까지 내가 모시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바르실래가 저는 나이가 많이 들어서 가면 쫓아가면은 왕에게 짐만 됩니다. 차라리 내 아들들을 데려가서 내 아들들이나 잘해주세요 라고 다윗에게 부탁했어요. 그때 다윗은요, 그 바르실래의 말을 마음에 계속 품고 있었던 거예요. 사무엘하 십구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왕이 바르실래에게 이르되 너는 나와 함께 건너가자. 예루살렘에서 내가 너를 공궤하리라. 바르실래가 왕께 아뢰되 내 생명의 날이 얼마나 있사옵게, 있사옵기에 어찌 왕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리이까. 내 나이가 이제 팔십 세라 어떻게 좋고 흉한 것을 분간할 수 있사오며 음식의 맛을 알 수 있사오리이까. 이 종이 어떻게 다시 노래하는 남자나 여인의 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사오리이까. 어찌하여 종이 내 주 왕께 아직도 누를 끼치리이까. 당신의 종은 왕을 모시고 요단을 건너려는 것뿐이거늘 왕께서 어찌하여 이 같은 상을 내게 갚으려 하시나이까. 청하건대 당신의 종을 돌려보내소서. 내가 내 고향 부모 묘, 묘 곁에서 죽으려 하나이다. 그러나 왕의 종 김함이 여기 있사오니 청하건대 그가 내 주 왕과 함께 건너가게 하시옵고 왕의 처분대로 그에게 베푸소서 하니라. 김함이라고 하는 아들을 따라가게 하는 거예요. 저는 오늘 다윗의 유언을 수직적인 관계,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로 말하지 않고 수평적인 관계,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 속에서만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수평적인 관계 속에서 한 유언은 모두 어디, 어떤 사건과 관련돼 있느냐 하면은요, 압살롬의 반역과 다 관련돼 있어요. 압살롬의 반역 때 일어난 두 가지 일이에요. 요압이 사람들을 죽인 사건도 압살롬의 반역 때문에 일어난 사건이고, 시므이가 저주한 사건도 압살롬의 반역 때문에 일어난 사건이고, 바르실래가 다윗을 공궤한 사건도 압살롬의 반역 때 일어난 사건입니다. 근데 이 유언 때 세 명이 나오는데 이 세 명이 다 압살롬의 반역과 관련되어 있어요. 그만큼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가장 강력하게 공격하는 것은 압살롬과 같이 가까운 곳에 있단 말입니다. 우리에게 가족과 같은 사람이 나에게 배신을 하는 거예요. 믿었던 사람들에게 내 마음이 다 뺏겨버리는 거예요.
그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피해를 복구하기 위해서는요, 공의로 세워져야 되고 사랑으로 세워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도 가장 가까운 곳, 다윗과 같이 아들에게 공격받듯이 그런 마귀의 공격이 가장 가까운 곳에서 공격할 때에 우리는 그것 때문에 일어나지 못할 수가 있어요. 다윗처럼 죽을 때까지 일어, 죽을 때까지 다윗은요, 압살롬의 공격 때문에, 요압 때문에, 시므이 때문에, 또 여러 가지 일들을 잘 처리하지 못했던 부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들도 그런 공격을 받을 때 마음이 무너져서 일어날 힘조차 없어요. 그런데 오늘 다윗이 죽기 전에 한 유언을 우리가 생각한다면 우리는 공의로 사랑으로 다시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다윗이 죽을 때까지 이 일을 처리하지 못했던 것은 마음의 상심이 아마도 그만큼 컸던 거예요. 압살롬의 그 반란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러나 결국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는 공의와 사랑을 실천했던, 끝까지 그것을 놓치지 않고 유언을 통해서라도 실천하기를 원했던 다윗처럼 우리들도 지금 무너진 자리에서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을 공격하고 있는 마귀의 공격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의 마음을 상심하게 만들었던 그 가까운 곳에서 있었던 그 배신과 같은 비수와 같이 꽂혔던 그 상처는 여러분 무엇입니까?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공의로 일어나야 돼요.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사랑으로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일만 달란트 빚진 것을 여러분들 백 데나리온 빚진 자에게 그냥, 그냥 베푸세요. 그게 사랑이에요. 뒤끝 장렬은 또 다른 복수의 연결고리를 만들어낼 뿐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낙심과 실패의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한 분 한 분 하나님의 나라인 줄 믿습니다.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요, 주님의 성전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나라가 공의와 사랑으로 오늘 일어나야 돼요. 힘들고 어렵지만 일어나야 돼요. 다윗이 끝까지 그 공의와 사랑을 놓치지 않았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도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공의와 사랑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여러분들이 모시고 있는 그 마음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 성전이 든든하게 세워져 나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주님의 공의와 사랑이 가정 가운데 충만하기를 원하시는 분들 가슴에 손을 얹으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사랑과 공의로 말미암아 치료 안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 아픈 곳에 믿음을 가지고 손을 얹으시길 바랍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좋으신 하나님, 압살롬의 공격과 같은 마귀의 공격으로 넘어져 있는 우리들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일어날 힘조차 없는 우리들 주님 오늘 이 시간에 일으켜 세워주시옵소서. 먼저 손 내밀어 잡아주시는 분, 우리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주님 손 붙들고 다시 한번 하나님 거룩함으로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사랑함으로 일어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담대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마음 뺏기지 아니하도록 주님 성령의 불담으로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성령님 환영합니다. 인정합니다. 모셔드립니다. 의지합니다. 바람같이 불같이 생수같이 임하여 주시옵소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가슴에 손 얹은 자들마다 주님 가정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사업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자녀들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학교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직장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 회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의 피로 명하노니 마음의 두려움과 염려의 세력, 미혹한 악한 영의 세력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도망갈지어다. 묶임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피로 묶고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주님만이 우리의 왕이 되시오니 거룩하신 하나님, 사랑 많으신 하나님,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셔서 얽히고 설킨 것들을 다 풀어주시옵시고 기쁨과 감사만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스트레스로 인하여 몸의 질병이 오고 그 몸의 질병으로 인하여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는 우리 불쌍한 인생들을 주님 이 시간에 치료의 강선을 발하여 주시옵시고 깨끗이 고쳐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의 피로 명하노니 저주받은 질병의 세력도 한 길로 일곱 길로 도망갈지어다. 묶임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피로 몸을 굳히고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깨끗게 될지어다. 오장육부 사지백체 뼈 마디마디 신경세포 조직마다 새롭게 될지어다. 정신적인 모든 질병도 떠나갈지어다. 암병도 떠나갈지어다. 주님 머리부터 발끝까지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뛰어가도 걸어가도 지치지 않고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성령님 날마다 날마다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들이 무너져가는 이 땅 가운데 거룩함으로 사랑함으로 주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성전으로 빛과 소금 역할하기로 결단하였사오니 하나님께서 날마다 날마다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옵시고 최후 승리 얻는 그날까지 포기하지 아니하고 주님 손붙잡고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 내주교통 충만하시고 위로하시는 축복이 오늘 공의로우신 하나님 그 거룩함으로, 또 사랑 많으신 하나님 그 사랑함으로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 힘써서 일하겠다고 결단하는 믿음의 백성들, 개인, 가정, 사업, 직장, 자녀, 학업, 생활, 범사 전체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